안녕하세요. 오늘은 제 친구와 한번 1대1을 해볼 건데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근본인 아레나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제가 어제 생일이어서 현질을 좀 했는데요. 오늘은 친구랑 현질빠 대 무과금으로 한번 싸워보려고 합니다.
건효TV 구독, 좋아요.
아닌데, 안 됐어.
잠깐만.
다시 했어. 꾸똑! 안 나와. 미안한데. 위에 안 보여. 위에 거 안 보인다니까?
야, 구독이 검열이 됐어요.
위에 거 안 보여.
나 지금 시작해도 되냐? 왔다가 지를 밟았어.
바로 뒤를 박네.
아이고야.
바로 친구가 저한테 박살 났는데요. 제대로 해보겠습니다. 한번. 점수표는 오늘은 양해로 한번 1대1이 안 보입니다.
아, 현실파를 너무 쉽게 이기는데?
친구가 쉽게 이긴다니인데 한번 다시 해보겠습니다. 아주 잘.
117 대 102대 꽝. 너무 쉬운데?
오, 친구가 저걸 들었습니다. 그럼 저도 그걸 들어야겠죠.
안 돼요. 제발, 제발 그것만 안 하면 안 되니? 줄든 건 아니지 그래도? 아이고, 들었네.
누구세요?
오, 얘 안 밟았는데. 나 풀피. 나 풀피. 풀피 아니다. 카타나를 해? 안 하면 그만. 티배깅을 해줄게요.
친구가 안 하면 그만이라는데 이제 바로 얘는 진정한 그걸로 한번
안 돼.
그걸 해보겠습니다. 초보들이 누구세요? 초보들이 싫어할 수 있는데
맞다.
아주 이거는 좋은 무기입니다.
용준이 그거 허유생이랑 똑같은 캐릭터 있는데? What the? 친구가 심하네요, 좀. 아이고야, 전투도끼.
친구. 와, 친구가 잘하는데요.
아직까지 이지하죠?
지금 4대 1입니다. 매치 포인트가 나왔어요. 어떡하죠? 바로 이제 갑니다.
잘 가요. 나나나나나나. 나, 안 나. 언더바 C. 비타민 C.
아, 보지 마.
맛있어요. 오지마, 오지마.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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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가는 척 주먹으로 해. 자, 아직까지는 쉽다고 해야 되나? 그래야 되겠죠? 자, 이제부터 사기무기 나옵니다. 점점. 뭣도 방금 수류탄을 던진 거. 꽁.
뭐야?
발로?
피해줍니다. 이럴 때는.
꽁.
RPG 상대로는 안 붙는 게 좋아요.
오, 저기 있다.
RPG는 상대하면 안 좋아요.
어, 저기 있다.
오히려 피해주는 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RPG 상대하실 때는 와, 친구
뭔 소리를 해요? 오, 야, 나 버그 때문에 여기까지 슬라이딩 해왔다. 와, 친구는 껌이네요.
망했네. 아, 망했네. 이번은 망했어요.
어쨌든 제가 이겼습니다.
죄송합니다. 방금 제가 이 캐나다에 떨어뜨렸는데 친구가 지금 핸드폰으로 이기고 있다고
아니, 니거 안 나오잖아, 봐봐. 자,
전해주라고 합니다. 이번엔 친구와 아주 그거를 한번 냈었는데 오늘은 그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제가 이 친구가 지금 제 거를 컨트롤 해주고 있는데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이럴 때 잘 잔대.
형님 감사합니다. 잠깐만요. 제가 이게 다칠 게 필요한데.
이지. 아주 이지.